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하반기 오월 이후부터 단계적으로 상향 조정되는 기초생활수급비 중 생계급여 조건과 윤석열 정부의 수급자 공약에 대해 핵심만 알아보려고 해요. 핵심 먼저 말해드릴게요. 올 하반기부터는 기초생활수급자의 생계급여 조건은 하반기부터 기준중위소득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면 생계급여를 매월 지급받을 수 있고요. 컷오프제 도입으로 주거용 재산이 어느 정도 있더라도 아예 소득이 없다면 생계급여를 지급받아 생활이 가능하도록 보완을 하고, 일을 못하는 장애인이나 노인, 아동이 있는 가구라면 매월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해 준다는 이야기인데요. 전반적으로 오월 이후 하반기부터 아시다시피 대대적인 복지 정책이 바뀌거나 좀 더 추가된 복지제도로 교체가 이루어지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기초생활수급자의 생계급여 조건이 기준중위소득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단계적으로 상향 조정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생계급여 선정 기준이 기존에는 기준중위소득 삼십 퍼센트에 해당이 돼야 매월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었지만, 앞으로 하반기부터는 기준중위소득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반기부터 이십일만 명이 추가로 생계급여 혜택을 볼 수 있다고 해요. 기존의 주거급여, 의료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중 생계급여에 탈락한 분들도 올 하반기에는 다시 한번 생계급여 신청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소득층 공약 중 컷오프제 도입과 근로소득 공제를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해주고 장애인, 노인, 아동을 비롯해 근로능력이 없는 가구에게는 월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해준다고 해요. 쉽게 이야기하자면 수급자의 선정이 되려면 우선 소득과 자산을 보고 수급자의 선정을 할지 판단을 하는데요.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 수급자의 소득은 백 퍼센트 소득으로 잡혀 신고하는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 공제 후 소득으로 계산 후 재산소득과 합해 수급자의 선정을 할지 판단을 하는데요. 앞으로 이 근로소득과 사업소득 공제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해 소득 조건을 공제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컷오프제를 도입하겠다고 하는데요. 컷오프제는 수급자의 재산을 아예 안 보거나 어느 정도 재산이 있더라도 조금은 완화해 주겠다는 말이에요. 컷오프제를 도입한다면 주거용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분이라도 근로소득 등 소득이 아예 없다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장애인, 노인, 아동을 비롯한 근로능력이 없는 가구원이 있는 경우에는 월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해 주지만 지급해주는 십만 원은 소득 인정액에서 제외하고 생활비 지원으로 지급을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한마디로 앞으로 기초생활수급자의 생계급여는 기준중위소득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면 생계급여를 매월 지급받을 수 있고요.
컷오프제 도입으로 주거용 재산이 어느 정도 있더라도 아예 소득이 없다면 생계급여를 지급받아 생활이 가능하도록 보완을 하고, 일을 못하는 장애인이나 노인, 아동이 있는 가구라면 매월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해준다는 이야기예요. 오늘은 하반기부터 상향 조정되는 생계급여 조건과 저소득층 공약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